로마서 12장 21절 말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자, 우리가 로마서 말씀 계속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11장까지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을 회복하면 율법으로 이루려고 했던 것들을 우리 힘으로 이루려고 했던 하나님의 선을 하나님의 은총으로, 믿음으로 이룰 수 있다라는 말을 쭉 얘기했어요. 이제 12장부터는 뭐냐? 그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제 서론 본론을 지나서 로마서의 결론으로 향해 가고 있어요. 결론으로 가기 전에 우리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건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는 말들을 쭉 이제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사랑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나를 얘기하는데, 그 중에 제일 처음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제가 생각한 건 뭐냐? 악으로 선을 이기라 라고 말씀, 아니 거꾸로네.
아멘. 음.
선으로 악을 이기라. 죄송합니다. 악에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말씀 들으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세요? 싸울 힘이 솟아나십니까? <laughs> 네. 자, 제가 요즘 살이 많이 쪘어요. <laughs> 네. 왜 살이 쪘을까요?
편해서 많이
네? 많이 먹어서. 밤 되면 꼭 11시쯤 되면 오늘은 먹지 말아야지 하는데 11시쯤 되면 꼭 아이고 이거 뭐 하나 먹고 잘까 하는 마음이 꼭 들어요. 그래서 라면을 끓여 먹든지 뭐 빵 쪼가리를 주워 먹든지 자꾸 그러니까 살이 계속 찌더라고. 자, 마음속에 먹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면 우리들은 어떻게 해요? 아유, 안 돼, 안 돼 하고 그 마음하고 먹고 싶은 마음하고 뭐 해요?
싸워.
싸워요. <laughs> 싸우는데 그 싸워서 이길 때도 있지만 어떨 때가 많아요?
저
저예요, 저. 우리가 우리 마음과 싸워서 이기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나한테 안 좋게 하는 사람, 나를 막 뒤에서 비방하고 나를 막 따돌리고 나를 막 괴롭히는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싶어요? 자, 성경은 그런 사람 어떻게 하라 그래요? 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원수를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해져요?
아유, 저 사람도 사정이 있겠지. 저 사람 이해해줘야지 하는 마음이 들 때도 가끔 있지만 대부분은 마음이 어때요? 아이씨, 저거 봐라. 저게 나를 해코지해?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다른 사람 만나면, 야야, 저거. 야, 사람들 이간질 시키고 사람 뒷담화 까고 저거 나쁜 놈, 나쁜 니은 니은이야 하고 똑같이 어떻게 하게 돼요? 욕하게 돼요. 어? 인간의 본성이 그래요. 나를 괴롭히고 나한테 피해를 준 사람은 나는 어떻게 하고 싶어요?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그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법은 뭘 해요? 처벌을 해요. 그죠? 예수님 오기 전에 법은 뭐였냐면 눈에는 뭐예요?
눈.
눈! 이에는 이. 누군가 나에게 때려가지고 눈이 상했다. 그럼 똑같이 어떻게 해줘야 정의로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사람 눈도 똑같이 때려서 멍들게 해줘야 그게 정의로운 거고, 그렇게 해야만 그 사람이 다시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는다고 했어요. 이빨을 부러뜨린 사람은 똑같이 어떻게 해줘요? 이빨을 부러뜨려요. 그게 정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정의예요. 근데 예수님은 오셔서 어떻게 했어요? 오리를 가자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심리.
십리까지 가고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내주시고.
속어도.
교회 좀 다니셨네요, 우리 선생님. 그죠? 예. 나를 미워하고 나를 고통 주는 사람한테 나도 똑같이 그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그 사람 미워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해요? 사랑해줘라, 용서해줘라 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게 돼요, 근데? 살아보니까 나를 미워하고 나한테 고통 준 사람 사랑하는 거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석광 선생님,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
불가능해요. 왜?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보기만 하면 나한테 고통 준 사람 보기만 하면 어때요? 벌써 미운 마음이 들어버리는데 어떻게 사랑하고 용서해요? 내 의지로 사랑하고 용서하려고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잘 안 돼. 잘 안 돼. 어떻게 해야만 그 악한 마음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시원하게 복수해버려 그냥? 아이, 난 안 되니까 포기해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마음에 들어올 때에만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어요. 그때에만 악에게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지지 않을 수 있어요.
선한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있어요, 없어요? 아예 없어. 예, 아무리 애를 쓰고 우리 마음을 뒤지고 찾아봐도 우리 마음은 자동이에요. 나한테 고통 준 사람은 우리 마음, 인간의 마음은 뭐냐? 나에게 고통 준 사람 보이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똑같이 복수해주고 싶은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러면 복수하지 않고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은, 만약 그 마음이 생겼다. 그 마음은 누가 준 마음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만 사랑할 수 있어요. 용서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말씀 잘 들여다보세요. 사도 바울이 나한테 고통 준 그 악인하고 싸우라 그래요? 악한 사람과 싸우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오해해서 악한 사람들과 싸워요. 독재자, 독재타도, 평생의 목표를 독재타도, 저 사람 죽이는 거, 응? 저 대통령 끌어내리는 거에 목숨 걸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상을 구원할 길이 정치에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젊은 시절에 그런 마음을 먹었던 <laughs> 적이 있습니다. 이 사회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선 악한 사람들을 싹 끌어내야 돼. 없애버려야 돼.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악한 사람 끌어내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더 악한 놈이 그 자리에 차고 앉더라고요. 어? 저놈 미워서 저놈 없어지면 해결될 줄 알았어요. 어떻게 돼요? 더 미운 사람이 내 곁에 와. 해결이 안 돼요.
맞아요.
응?
맞대요.
맞아요, 맞아요. 응. 근데 사도 바울은 악한 사람과 싸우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뭐하고 싸우라 그랬어요? 악. 그 악은 그 사람한테 있지 않아요. 어디에 있어요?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거고 내 마음속에 있어요. 내가 저 사람 복수해서 저 사람 죽여버리고 싶다는 마음, 그 뭐예요? 사람들 그 정당한 마음이라고 하지만 그 마음이 뭐냐? 복수하고 싶은 마음, 저 사람 해코지하고 싶은 마음 뭐예요? 그게 바로 악이에요. 악. 악한 마음이에요. 사람들은 그걸 자꾸 포장해요. 나는 고통받았으니까 저 사람한테 고통을 주는 건 정당한 거야. 당연한 거야. 그게 인간적인 거야. 그런데 착각하지 마세요. 그 복수하고 싶은 마음의 핵심에는 뭐가 있냐? 악이 있어요. 악. 그러면 뭐하고 싸워야 돼요? 저 나에게 고통 준 저 악한 사람하고 싸워야 돼요? 아니에요. 먼저 내 마음속에 찾아오는 악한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마음과 싸워서 지지 말아야 돼요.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 내가 또 이렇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 미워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이 자꾸 들어요. 이 마음에 찾아와 주세요. 선한 마음, 용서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기게 해주세요. 그 악한 사람 처벌하고 끌어내려서 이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 사람 용서할 때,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진정한 승리가 찾아오는 거예요. 더 이상 그 사람이 무슨 악한 짓을 해도 나한테는 별 상관이 없어. 아유, 저 사람 인생 참 불쌍하다. 내가 저 사람 위해서 기도해줘야 되겠다. 기도하는 순간 그 사람의 힘이 확 줄어들어요. 그 사람이 내 삶에 끼치는 영향력이 확 줄어들어요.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을 해결하지 못했을 때 내 삶은 주로 어디에다 포커스 맞춰요? 그 사람과 싸우는 데만 맞춰줘요, 자꾸. 그 사람 끌어내리는 데만 에너지를 다 써요. 그런데 그 사람 예수님께 맡기고, 자, 그 사람을 예수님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나면 뭐가 보이는지 아세요? 예수님이 나에게 부탁한 나의 해야 할 일이 보여요. 복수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해요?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면 되는 거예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바로 그 앞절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한 사람, 나한테 고통 준 사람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필요한 걸 주는 거예요. 나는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 누구의 힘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원수를 사랑하면 그 원수가 나한테 끼쳤던 그 엄청난 힘이, 영향력이 확 줄어들어요. 더 이상 그 사람이 뭔 뒷담화를 까고 다녀도 그것 때문에 내가 괴롭지 않아. 아유, 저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거야 하고 그 사람이 나에게 영향력 끼치는 걸 벗어날 수 있어요. 그때 보이는 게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부탁한, 예수님이 나에게 하라고 했던 사랑의 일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선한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첫걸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악하고 악인과 싸우고 있는 동안, 저 사람 미워하는 동안에는 선한 일을 할 수 없어요. 왜? 그 사람 미워하는데 내 힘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눈을 돌려서 악인이 아니라 내 마음에 찾아온 악함, 미워하는 마음, 욕심부리는 마음, 어리석은 마음 알아차리고 그 마음과 싸우는 거예요. 누구의 힘으로? 예수님의 힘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러면 그때부터 그 악인과 싸우는 일에서 벗어나서 사랑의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어르신들과 선생님들 하루 살 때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미워하는 데 쓰지 마세요. 네. 싸우는 데 쓰지 마세요. 어디에다 써야 될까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서로 품어주는 일에 여러분의 시간과 힘을 써보세요. 그러면 더 이상 악한 마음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나를 흔들지 못해요. 내 마음에 악을 이기는 유일한 길은 선을 따라 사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느라고 너무 바쁘면 미워하고 싸울 시간도 없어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 사랑 실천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어르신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